안녕하세요. 프로토 소설가입니다. 아직 기침을 하는, 그래서 <laughs> 기침을 조금 하는데요. 여러분들 절대 독감 걸리지 마세요. 아, 이거 안 나와, 기침이. 다른 건 다 괜찮은데 기침이 안 나와가지고 말을 많이 못합니다. <laughs> 예. 챔피언스 리그도 해야 되는데 지금 죽겠어요. 예. <clears throat> 중요한데 챔피언스 리그. 프로토 소설가고요. 예. 여러분들 우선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가 을사년이잖아요. 푸른뱀, 축구공 골대 여러분들 1등 하시라고 제가 기운을 넣기 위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예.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실 <coughs> 죄송합니다. 분데스리가가 이번 처음 들어온 거는 아닌 것 같은데 거의 안 들어오다 들어와가지고 분데스리가 보고를 <coughs> 진짜 제가 이 녹음하는 거 이거 투혼입니다. 투혼. 예, 분데스리가 보고서를 이 기침 좀 적게 하는 약 없나? 분데스리가 보고서를 제가 썼는데 너무 길어가지고요 다 쳐냈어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 그냥 한번 읽어보시고 넘어가도록 하죠. 네, 그래가지고 뭐 이렇게 대충 이렇게 멈춤해서 <laughs> 읽어보시고, 뭐 그 회원분들은 제가 <laughs> 이거 따로 이제 그 아시죠? 커뮤니티에 가면, 예, 요거 원고가 올라오는데 원고를 읽어보시면 됩니다. 네. 대충 이렇게 썼고요. 현재 순위, 예, 현재 순위인데 요 네 팀이 챔피언스 리그 갑니다. 네. 프랑크푸르트가 특이점이죠. 도르트문트도 못하는 건 아니에요. 네, 못하는 건 아니고요. 역시 레버쿠젠 잘하고 있다.
홈 기준으로 보면 도르트문트가 최고입니다. 예. 홈에서는 역시 도르트문트가 짱이고, 그 다음 뮌헨, 레버쿠젠, 묀헨글라트바흐랑 아우크스부르크를 잘 기억해 두세요. 네, 이 팀들이 중요한 팀들입니다. 예. 원정 기준으로 보면 뭐 딱히, 예, 뭐 없습니다. 예. 뮌헨, 베르더 브레멘이 원정 성적이 좋다는 거 기억해 두시고요. <coughs> 그리고 <coughs> 축구팀이 <coughs> 어떤 식의 축구를 하냐 볼 때 두 가지를 보면 좋은데요. 하나는 패스 성공률. 패스 성공률이 높은 팀은요, 기본적으로 성적이 나와요. 보시면 아시겠지만 패스 성공률이 어느 정도 보장되는 팀은, 예, 이게 83%인가? 그게 기준이라 그러더라고요. 예, 그래가지고 83 위로 해가지고 보면 어느 정도 성적이 나오는데, 호펜하임 같은 팀도 특이하죠. 패스 성공률이 낮은 팀은 절대 강팀이 될 수 없습니다. 이거는 이걸 보면 알 수 있죠. 예. 이게 그리고 뭐 그냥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그 뭐라 그러지? 시즌을 치르면서 수치가 계속 변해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는 패스 성공률은 제가 전반기 전부를 뜯어서 했는데 5경기, 10경기 이렇게 나눠서 보는 게 더 정확합니다. 예. 그래서 뭐 이런 패스 성공률 높은 팀, 바이에른 뮌헨은 4-2-3-1 포지션에 콤파니 감독 체제에서 어떻게 한다 뭐 이런 얘기를 써놨고요. 점유율 축구를 한다는 거고, 뭐 유기적인 선수 배치를 한다고 뭐 이런 얘기들을 써놨습니다. 예. 레버쿠젠 역시, 예. 뭐 이 차비 알론소에 대해서 뭐 이런저런 얘기를 써놨고, 이제 전술적 비교를 하면 뮌헨이랑 이런 차이가 있다라는 얘기 하고요. 그리고 PPDA 수치에 대해서 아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이게 이제 압박 강도를 나타내는 수치인데, 이제 하프 딱 끊어가지고 이제 뭐 4분의 3 지점, 뭐 4분의 4, 총 4개 4분할 해가지고 이제 4분의 3 지점에서 얼마나 압박을 하고 뭐 이런 거에 대한 수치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쉽게. 그러니까 압박을 얼마나 하느냐 그래가지고 이게 낮으면 낮을수록, 수치가 낮으면 낮을수록 엄청난 압박을 한다는 뜻입니다. 레버쿠젠, 라이프치히, 바이에른 뮌헨, 특히 뭐 라이프치히 같은 경우에 게겐프레싱을 진짜 극도로 쓰는 팀이기 때문에 이런 거 보면 이제 그 수치를 알 수 있죠. 예. 근데 9.8이면 그렇게 뭐 <laughs> 이게 정확하게 얼마라고는 안 나오는데 이게 조금 이 리그에 따라서 다르거든요. 8점 되면 진짜 센 거고요. 9.5까지가 제가 알기로 센 축에 속하고, 그리고 11? 11? 11? 그러니까 뭐 9.8, 9.9 이런 9.8 이런 것도 좀 상당히 좀 있는 편이죠. 예, 있는 편이고, 11까지가 이제 조금 이제 적당히 센 거고, 그 이하는 이제 보통이고, 그게 아니면 이제 낮은 거다, 이제 내려앉는 팀이다, 뭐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이 수치 하나라도 상당히 많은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PPDA라는 걸 조금 설명을 해드리면, 수치가 낮을수록 상대 팀이 상대방을 적극적으로 압박한다는 뜻이에요. 상대방의 패스를 제한해서, 그러니까 압박해서 상대의 실수를 유발하는 전술을 구사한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이거 뭐 게겐프레싱 그러시는데, 꼭 게겐프레싱이 아니라도 이런 전술을 디테일하고 complicate한 전술을 감독이 만들 수 있어야 돼요. 그걸 하냐 못하냐가 수준 차이가 크게 나는 겁니다. <coughs> 4-4-2를 놓고 뭐 기본적으로 압박과 수비를 하는, 두 줄 수비를 하는 축구가 어느 정도 성적을 냈는데, 최근에 그런 팀들은 득점이 안 나와가지고 성적을 아예 못 내고 있어요. 보르달라스도 상당히 수준 높은 감독으로 평가받았지만 결국에는 지금 현 시류를 못 따라가고 도태돼가지고 헤타페에도 망하기 직전이고, 에버튼의 감독은 바뀌었죠. 이제 어느 정도 complicate, 좀 어느 정도 완성되고 세밀한 이제 디테일한 전술을 이제 어느 정도 만들 수 있는 감독들만 살아남는 시대가 됐습니다. 수준이 엄청 높아진 거예요. 이거를 하는 감독들은 원래 뭐 펩 가르디올라 아니면 뭐 한 몇 명 없었어, 몇 명, 리그마다 몇 명 없었어요. 대부분 뻥축구 수비하다가 역습 한 방으로 득점하는 축구가 중하위권에서 대부분 이루어지는 축구였는데, 이제는 이런 이제 펩 추종자들이 많이 생겨나기 시작하면서 그 축구가 이제 완전 주류가 돼버려 가지고 젊은 감독들은 전부 다 그런 축구를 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수비와 공격의 배분 차이가 있을 뿐이지, 기본 철학 개념은 포제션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하는 게 거의 뭐 철학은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게 어느 정도 이제 스페인식이냐 이탈리아식이냐 독일식이냐 뭐 이렇게 해가지고 크게 나누는데, 이 이야기 하면 길어지긴 하는데 그렇습니다. 그래가지고 그 어느 정도 그게 되는 감독들만 살아남는 거예요. 이탈리아 감독 학교 그 코베르치아노 출신들이 대우를 받는 이유가 그게 되기 때문입니다. 그걸 만들어서 졸업을 시켜주기 때문에 자격증을 주고 유레파 프로 자격증을 주기 때문에 거기만 졸업을 해도 좋은 팀의 감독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거예요. 축구선수 출신이 아니라도. 아약스 감독을 보세요. 그러니까 감독이 진짜 중요해요. 더더욱 예전보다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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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중요해졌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하면 또 우리나라 국가대표의 암울한, 아니 이런 감독들이 이제 클럽뿐만 아니라 이제 월드컵 때문에 국대로도 다 지금 가고 있는데, 아니 그런 주류 감독들이 진출한 유럽 축구 국가대표를 상대로 우리가 적어도 두 경기에서 한 경기는 예선에서 붙을 건데, 지금 실패하는 이런 현 치료를 이해조차 못하는 감독이 할 수 있겠냐고. 선수진은 좋아요. 선수진은 그 축구를 하고 있는, 그 유럽에서 그 축구를 수행하고 있는 선수들이 오는데 감독이 그걸 못하면 감독과 코치진이 안 되잖아요. 저는 그 걱정입니다. 그래서 예. 곧 2025년 내년 이제 월드컵인데 답답해요. 아우. 그러니까 뭐 PPDA 높은 팀은 이제 압박 강도가 낮은 팀, 뭐 주요 전술을 보면 이제 mid low block 수비 뭐 이런 식으로 볼 수 있고요. 리커버리 런, 활, 리커버리, 그러니까 압박하면서 수비한다는 뜻이에요. 예, 빨리 뛰어가가지고 뭐 그런 수비를 한다는 거고, 뭐 이제 뭐 패스 경로 차단을 한다는 거고, 역습 기반의 공격을 한다는 거고, 세트 플레이 의존도도 어느 정도 있고, 뭐 체력 관리 효율성 강조한다는 거고, 우리 국대 감독이 PPDA에 대해서 설명하라고 하면 할 수 있을까? 저는 못할 거라고 생각하는데. 해가지고 이런 걸 해가지고 보고서를 길게 썼는데 다른 거 다 쳐내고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여기까지만 하고요. 벌써 12분이 지났는데, 그러면 바로 이제 경기를 이제 훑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분데스리가고요. 첫 번째는 이제 호펜하임이랑 볼프스부르크 경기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펜하임이랑 볼프스부르크고요. 두 팀 경기는 이제 어떻게 될지 모른다 뭐 이렇게 나오는데, 사실 볼프스부르크가 좀 유리하죠. 왜? 성적 차이가 많이 나니까. 득실에서 보세요. 득실에서 12점 차이 납니다. 홈에서 호펜하임이 어느 정도 해준다 그래도 볼프스부르크는 또 원정이 센 팀이라 가지고요. 여기까지만 보고 두 팀의 기본적으로 보면요, 15위와 11위지만 승점 차이는 좀 많이 나요. 예. 승점 차이는 많이, 득실 차이는 더 많이 나죠. 예. 두 팀의 상대 전적은 34번의 맞대결에서요, 볼프스부르크가 16승, 호펜하임이 10승, 그리고 8번의 무승부가 있습니다. 상대적 우위를 점하고 있고요. 호펜하임은 최근 라이프치히의 4대3패, 마인츠의 2대0 승리, 프라이부르크와 1대1 무승부. 공격력이 나쁘지 않아 수비의 불안정함이 문제로 지적되는 팀입니다. 볼프스부르크는요, 최근 경기 마인츠 승리, 프라이부르크한테 패배하고 도르트문트한테 패배. 공격진이 꾸준한 득점을 하는 게 장점이에요. 역시 수비가 문제고요. 평균 득실을 보면 확실하게 평균 실점에서는 볼프스 아닌데 비슷한데 두 팀. 요 수치는 좀 제가 이거를 전부 뭐 이 컵 대회 이런 거 전부 붙여가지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수치가 나오는 건데, 요거는 틀릴 수 있다. 제가 지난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자료에 좀 오류가 있을 수 있는데 그건 대충 넘어가달라. 큰 흐름은 맞다. 네. 이제 경기 전망을 해보면요, 일단 볼프스부르크가 안정적인 공격진을 바탕으로 경기를 이끌어갈 거예요. 하지만 원정이라는 거 생각해야 되고요. 호펜하임이 홈 이점을 살려 반격을 시도할 것으로 보이지만요. 이 경기는 개인적으로 볼프스부르크 쪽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4번 경기 이제 하이덴하임이랑 이제 베를린 경기인데요. 팀 성적 및 순위는 하이덴하임 16위, 베를린은 12위. 베를린이 이제 끈적끈적한 자기 이제 지지 않는 축구를 하는 팀의 모습을 다시 찾고 있죠.
상대 전적은 하이덴하임이 좋아요. 예, 근데 이거는 2부 리그, 3부 리그까지 다 해가지고 하는 거라서 큰 의미는 없을까? 큰 의미는 없을까? 알아봐야죠. 이 의미가 있는지 없는지는 알아봐야 됩니다. 자, 보시면 2024, 2023, 2022 세 경기를 기준으로 하면 1승 1무 1패네요. 포칼에서 만났을 때 유니온 베를린이 이겼구나. 자, 상대 전적을 보면 뭐 넘어가고, 이제 최근 경기력을 보면 하이덴하임은 5패? 5패입니다. 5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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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있네요. 하이덴하임 16위 5패. 5패. 그러고 난 다음에 이제 경기당 평균 실점이 2골이에요. 예. 그리고 이제 포지션 경기당 평균 득점 역점. 야, 이거는 뭐 유니온 베를린이, 근데 유니온 베를린이 최근 원정 경기에서 평균 실점 2골 이상 기록하고 있고요. 공격 기복 심하고요. 두 팀의 이제 전술 및 스타일은 하이덴하임은 이렇고 유니온 베를린은 이렇습니다. 자, 이 경기의 결과 역시 유니온 베를린 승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무승부도 나올 수 있는데 두 팀 다 조금 많이 수비가 흔들리는 팀이라서 승패로 갈릴 가능성이 더 커요. 뭐 2대2 이런 성적이 나온다면 모르겠지만 그 전에는 개인적인 생각으로, 예, 무승부 정 힘들다면 무승부를 보고, 아니면 승패로 가르거나 무승부 보거나, 승패로 가르는 게 더 좋을 것 같네요. 더 좋을 것 같고요. 저는 일단 패를 보고, 이제 다음 경기 이제 마인츠랑 보은 경기는 뭐 딱히 볼 거 없고요. 이제 장크트 파울러랑 이제 프랑크푸르트도 뭐 딱히 볼 건 없는데, 그렇게 되면 이제 바이에른 뮌헨이랑 뮌헨 글라드바흐 경기가 되겠네요. 예. 바이에른 뮌헨이랑 글라드바흐 경기는 요거는 제가 원래는 안 넣어야 정상인데 왜 넣었냐면, 일단 바이에른 뮌헨에 여기 부상 선수 보면 엄청 많아요. 엄청 많고, 다음 경기가 또 바이에른 뮌헨에게는 중요한 챔피언스 리그 경기거든요. 예. 그런 면이 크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clears throat> 제가 컨디션이 안 좋은 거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우파메카노가 빠지는 게 큰데, 우파메카노랑 그 무시알라에다가 나브리까지 빠지기 때문에 코만 거기까지 이 공격진에 상당히 누수가 있습니다. 머렌글라드바흐는 선수진이 다 출연했다고 다 나왔다고 얘기를 하는데 저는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이 경기는 이제 읽어보면요, 이제 바이에른 뮌헨은 1위입니다. 보루시아 머렌글라드바흐는 9위고요. 최근 성적 머렌글라드바흐는 2승 2무 1패 한 번밖에 안 졌어요. 자, 읽어보시고요. 머렌글라드바흐랑 바이에른 뮌헨 경기는 저는 이변을 봅니다. 예. 일단 다이에 김민재 센터백 조합이 불안하고요. 그리고 머렌글라드바흐 홈에서 뮌헨이 힘들고요. 상대 전적도 밀립니다. 우파메카노였으면 고민 없이 이제 뮌헨을 갔을 건데, 다이어라는 것 때문에 문제가 되고요. 그 상대 전적을 분석해 보면 이렇습니다. 네.
저희가 요걸 그래서 현재 이변을 보고 있거든요. 너무 과감하긴 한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뮌헨이 최근 성적이 그렇게 썩 초반만큼 파워를 보여주는 게 아니고 콤파니 전술도 어느 정도 연구가 된 것 같아요. 네, 그래가지고 이렇게 보고요. 다음 경기는 이제 라이프치히랑 브레멘 경기인가요? 브레멘이라는 팀이 쉽지 않은 팀입니다. 예. 그냥 진다고 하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래가지고 라이프치히는 홈에서 강한 모습을 보이며 베르더 브레멘에 비해 전력적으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라이프치히가 홈에서 이점을 살려서 경기를 지배할 가능성이 크지만요. 역습 세트피스 위협을 완전히 막아내기 어려울 예상이고요. 특히 라이프치히는 득점 그 자체 오픈 플레이에서 만들어내는 능력은 떨어집니다. 반면에 베르더 브레멘이 원정 경기에서 성적이 좋아요. 아닌데?
라이프치히는 이제 챔스는 떨어졌거든요. 예, 챔스는 떨어져가지고 이 경기에 전력을 투구할 가능성이 있는데, 저는 요 경기까지 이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요 경기까지 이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아우크스부르크랑 슈투트가르트는 슈투트가르트의 낙승으로 끝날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예. 이렇게 해가지고 일부 이제 분데스리가 <laughs> 경기 분석을 마치는데요. 제가 너무 이렇게 컨디션이 안 좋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하게 돼서 좀 많이 아쉽고요. 그래도 이거를 정 힘드시면 이걸 잘 읽어보시는 걸로, 예, 대신하면 좋지 않을까 싶네요. 예, 지금까지 프로토 소설가였고요. 예, 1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2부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저는 이만.